알럽쇼탱 초대박 프로젝트 미션 임파서블 동방신기 5번째 시간 오늘 마지막이죠? 자, 보이는 곳은 대천 바닷가고요.
대천이에요.
오늘은 노란색 지렁이 하겠습니다.
저의 고향입니다.
아,
추억 속의 대천 바닷가.
자, 이제 남은 멤버 아시죠? 단 한 사람.
믹키유천.
그렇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다른 멤버들 오늘 봤어요?
아, 지금 볼일 본다고 나갔는데 너무했네요, 이거. 아이, 나 참.
오늘 마지막으로 미천군의 미션이 있습니다.
아, 보나마나 뭐 미키 형이겠죠.
아시죠?
뭔가 좀 어마어마한 걸로 시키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그렇대요.
그렇대요. 예, 그렇죠. 뭐, 글쎄요, 뭘 시킬까요? 예.
뭐 시키고 싶은 거 없어요?
맞춰주세요. 060700에 어디 어디로 전화주세요. 준수군, 오늘 회의에서 미키 형이 어떤 미션을 맡을 것 같아요?
뭐 원래 저희 네 명 같은 경우는 저희 네 명 같은 경우는요.
아이, 웃지 마시. 이게
뭐 서로를 이렇게 제가 아닌 거 마냥 속이는 그런 미션이 또 하나가 있었잖아요.
분명히 진짜 화났어.
그러니까 그만큼
최강이요, 저를 맨날 괴롭혀요.
아, 나와요.
미키는 미션이 하나로 줄어든 만큼 더
저도 한 번만 끼어들게 해주세요.
아, 좀
<laughs>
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나와봐요.
시키고 싶은 거 없어요?
시키고 싶은 거는 뭐 노래, 시키고 싶은 건 뭐 노래를 부르다가 뭐 바지를 벗는다든가 이러고
있어요. 발바닥치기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있어요. 좋아요?
결정, 결정,
결정.
너무 센 거는 좀 그렇고요.
결정.
하트 표시를요, 양손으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도중에.
마지막에.
네, 세 번. 세 번을 딱 이렇게 이 표시 있잖아요. 이 표시를 정확하게 세 번 하는 거예요. 네, 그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시아가 선물을 받을 차례입니다.
아, 뭐예요?
알죠?
저희 몸 보신다는 거 다 좋은데.
뭐 받고 싶어요?
뭐 그냥 뭐 10년 묵은 산삼 뭐 이런 거. 제일 좋고.
몸보신, 어린 나이에 너무 몸보신을 하니까.
아, 저 몸을 또 제가 몸을
몸이 너무 허약하기 때문에 뼈밖에 없어서 뭐가 돼요?
허약한 건 아니고요. 나중에 늙었을 때 좀 이렇게 그 노년기를 좀 더 이렇게 편안하게 보낼 수 있으려면 어렸을 때 미리미리 그런 영양제를 많이 먹어야 돼요.
누나 이거 했어. 전화해봐, 전화해봐, 전화해봐. 아니, 그게 네가 잘 나오게 해주던가 그럼.
알면서 누나만.
네, 안녕하세요. 영재입니다. 나 방송 한번 타야지. 나 방송 한번 타야지. 이거 하고.
친누나들이 오셨어요.
아,
안 돼. 내가
이거 꼭 넣어주세요, 지금 한 거.
일곱 번째 누나,
네?
예, 이분은 저희 일곱째 누나입니다. 예. 나이도 별로 안 먹었는데 나이 있어 보이죠?
아니네.
저희 막내 누나예요.
아, 왜 자꾸.
여덟 번째 누나.
찍어도 소용없지만 그냥 찍어주세요.
아주 미인이시네요.
많이 닮았죠?
왜 잉크를 못해나 몰라.
재중군의 어머니세요.
엄마가 잉크하는 거 가르쳐줬는데.
너무 안 돼요.
예?
안 돼요, 윙크가.
잉크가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부터 일러줄게요. 그럼 잉크하는 거. 왜요? 왜?
어머니도 알럽쇼탱의 팬이신가 봐요.
네.
못하더라고. 아니, 어려서도 잉크를 안 하면 두 눈을 다 감더라고요. 이상하게.
굉장히 이상하셨나 봐요.
그래갖고 뭐야, 잼잼이로 그걸로 돌리대? 잼잼이로 그걸로 돌리대?
네, 알럽쇼탱을 꼭 보신대요.
그러면 아들 나오는 거 다 보죠.
재밌었죠?
재밌죠. 어제도 12시까지, 1시까지고 아들 나오는 프로는 다 보고 자는데. <laughs> 자랑스럽죠. 우리 아들이. 다 자랑스럽죠. 동방신기 전부.
좋겠다. 아들은 맨날 그렇게 해줘서. 많이 먹어.
이게 인삼이래요, 인삼.
이거 하다 좀 나머지 준수가 다 먹는 거예요. 맨날. 맨 준수야, 너 좋아하는 거 이리 와.
요즘 뭐 KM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제가 아주 망가지게 나오더라고요. 아버지 보셨어요? KM 방송?
네, 봤어.
봤어요? 네. 이상하게 나와요.
왜? 아니야.
너무 개구지게 나와요. 이제 약간 카리스마를 유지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힘들고 지치고 포기할 때도 많지만.
미키 찍어주십시오. 확인해.
자, 오늘의 미션 수행 믹키유천이죠?
왜 맨날 자요?
어?
왜 맨날 자요? 만날 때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대변할게요. 미키가요, 사실은 밤마다 작곡을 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갖고 빨리 일어나. 또 빨리 일어나잖아. 빨리 일어나서 차에서 잠을 자야지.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현명한 거죠. 밴에서는 자고, 이제 무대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 얼마나 멋있어요.
한마디 하시죠?
네, 작곡은 진짜 매일 합니다. 저도 몰래 프로젝트 작곡을 하고 있어요. 근데 티 안 내고 있어요. 왠지 알아요? 이상해요. <laughs> 너무 이상한 거 있죠?
잘 어울리죠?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이름 뭐예요? 아, 슈렉. 슈렉. <laughs> 인터뷰 할까요? 야! 야!
카리스마가 슈렉이 되어 돌아왔군요.
지령종이를 뺏어왔어요 지금.
야, 너 슈렉이야, 슈렉!
왔다.
야, 너 슈렉!
야, 재중아, 너 미션 풀어볼까요? 내가 살짝 오케이, 방송을 위해서. 그럼 저만 힌트 주기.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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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오늘의 지령.
기대하셔도 정말 좋아요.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지금 KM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멤버들 미션이 다 뭔지 아세요?
윙크 한 번 있었고, V.
응.
요거던가요?
응.
요거 한 번 있었고, 또 뭐 있었죠?
키스입니다.
이거.
왜 you know 걸 모릅니까? 그 중에서 많은 걸 you know를, you know가 당신을 알다는 뜻으로 왜 you know 걸 몰라요?
오케이. 아, 이거예요? 야, 이거 나도 드디어 받는 거네. 와.
다 있는 데서 풀어주세요.
우리가 좀 심한 건가요?
아, 진짜 긴장된다. 뭔지 알아요?
몰라요.
멤버들 모르죠?
네.
모르지? 잠깐.
와, 예.
너무하다 진짜.
자.
잠깐만. 와.
지령! Thank you 카메라를 향해 키스를 날려주세요. Thank you 카메라를 향해 귀여운 꽃미소와 함께 승리의 V를 날려주십시오. 잼잼 윙크.
그렇죠. 모든 멤버들이 했던 걸 다시 한번.
알파는 뭔가요?
모든 걸 다시.
네, 그리고 윤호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제가 마음대로요?
네. 그 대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그럼 예를 들어 5개를 해야 된다는 거네요?
5개.
잼잼은 뭐예요?
이거.
이거죠?
네.
그러니까
그거 하나.
V, 잼잼, 윙크, 그다음에 네, 저요.
머리가 나빠도 못하겠네 이거.
그러니까 IQ 테스트야 이거.
기억을 못할 것 같아요.
IQ 테스트.
무대 위에서 긴장하면 할 수 없어.
아, 전 믿습니다. 저 왜 미키를 믿냐면요, 미키는 이런 걸 안 해도
이게
생활이에요,
생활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대 생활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키는 충분히
무대 생활인데.
우리 알파를 정합시다 지금.
알파를 멤버들이 정해줘도 돼요.
정합시다. 아! 이거 한번 이렇게 합시다.
아, 잠깐.
저희가요.
아, 영웅 얘기하면 안 돼요.
저희가 It's about, 제가 중간에 It's about the way you are 하면 멤버들이 이렇게 한 번 오른쪽으로 딱 갈 때가 있어요.
It's about the way you are.
오른쪽으로 갈 때 그냥 이렇게 그냥 막 뛰어가는 게 아니라 점프를 하고 가요. 근데 점프를 하는데 점프를 하고 무릎을 손으로 찍고 손으로 무릎을 딱 점프하고 찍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거죠. 어때?
괜찮네.
괜찮지?
자, 알파는 그래서 점프해서 무릎치기예요. 자, 어렵습니다.
거에 대한 그 압박감이 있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그게
그만큼 이제 그게 없는 그런 이제 생각할 게 한계로 줄어든 만큼 이런 걸 좀 더 어렵게 해야죠. 네.
근데 궁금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말도 잘해요. 아유, 이뻐 죽겠어.
어디를 보고 해요?
그냥 무대 보고 아, 이쪽 카메라 네, 보입니다.
바로 앞에 있을 거예요. 안 해봐서 모르실 텐데 경험자로서 얘기해 줄게요.
보여요.
바로 아래 있어요.
앞에 50m.
바로 아래.
저만 찍나요?
네.
네.
그쪽만 클로즈해서 나중에 나올 때 반틈 표시해놓고 전체 안무가.
그러니까 계속 하셔야 돼요.
아, 나도 봤다.
다른 쪽에서 춤출 때는 계속
표정 연기를 한다거나 뭐 하다가 뭐 트름을 한다거나 생리적 현상을 한다거나 그런 거 절대 안 돼요.
춤을 대충 추면 안 돼요.
다 뽀록나.
계속 계속.
뭐로?
다 들통납니다.
들통납니다. 아, 편집.
네.
들통나요.
시작.
아, 예, 다 들통나요.
저희 자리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자리, 제 그 명당 자리가 시아준수 자리, 여기가 영웅이 형 자리, 여기가 미키 자리, 여기가 창민이 자리, 윤호 형 자리는 그냥 이제 방랑자.
네, 가끔 이렇게 왔다 갔다
가끔 이쪽 갔다가 이쪽 앉았다 여기 갈피를 못 찾는 뭐.
왜냐하면 윤호 형이 숙소에서는 침대를 혼자 쓰기 때문에.
그쵸.
사실은요, 멤버들이 더 편한 자리고 그냥 없을 때 혼자서 이렇게 남은 거를 지키려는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시아 씨?
생각해보니까 진짜 역시 리더다.
왜 그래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근데요, 시아군이요 맨날 진짜 이게 지금 카메라가 켜져서 그러는데 카메라가 꺼지면 갑자기 망치를 들고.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시아가요.
진짜 얼굴을 세게 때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기분 나쁘게 툭툭 밀어요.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러는데요. 시아가요 가수예요. 가수인데 카메라만 들어오면 이렇게 천사가 돼요. 착한 천사, 아주 이쁘고.
아, 귀엽고.
아주 미소 천사에다가.
아, 진짜 천사 같아요.
빨간불이 딱 꺼지면 순간 윤호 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보셨죠? 찍으셨죠?
형 아까 나한테 뭐라고 했어? 뭐라고? 까분다 너? 이런다고요.
믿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뭐예요?
아, 선물 전달이죠.
네.
뭐야 이게? 젠가?
젠가라고요?
아니요, 젠가 아닌데?
맞아요.
젠가인데 KM 젠가.
특이해요. 특이해요.
마젠가 이러고 있어.
오! 젠가 우리 특이.
특이해요.
누구는 또 이 집 데뷔했다고 같이 기념으로 같이 케이크 주면서 기껏 나는 나는 나 혼자만
저는요. 최강 씨. 이해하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라고 멤버들 같이 먹으라고 보약 지어주지 않나.
벌써 기억이 안 나.
저보다
지금 형 안 찍고 있어요.
제 보약 시아군이 다 뺏어 먹었어요.
잠깐, 저번에 KBS 생일 파티 누가 챙겨줬었죠? 아, 누구 생일 파티?
미키 형이었는데. 최강군.
최강 생일.
생일도 했잖아요, 당신은. 당신은 방송국에서 생일도 챙겨줬는데 뭘 바래요 더 이상. 이 보약 하나 이게 그거보다
지금 폭력입니다. 이게 바로 폭력이에요.
넌 뭐야? 넌 뭐야?
누가?
잠깐.
여보세요?
우리 노래가 아니네.
잠깐만.
예, 재진 씨.
우리 노래가 아니네.
<laughs> 재진 형이 저희 매니저 형이 바로 앞에 계셨는데, 예, 지금 불꽃놀이 막 끝났고요. 예, 지금 한 3팀 남았습니다. 예.
재진 형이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방송을 하세요, 방송을.
이게
뭐 음성으로라도 방송 타고 싶어가지고.
지금 살짝 이러고 저기 숨어있는 상현이 형.
옆에 여기 상현이 형
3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모두들 기대 바랍니다. 가끔씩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애인 없거든요. 좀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좀 이렇게 연락 주시고.
It's about the way you are 하면 애들이 이렇게 가면서 딱 하면서 가는 거예요. 가는데 그거를 점프를 하는 거죠. 점프를, 그러니까 저 멋있게 뭐 멋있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멋있게 이렇게 찍어 가는 거죠. 오케이?
카메라 앞에서 연습 안 할래요. 아, 그럼 재미가 없어요 진짜. 그러면 방송할 때 지금 보여줄 재미가 없어. 미리 보여줘. 아,
열심히 네.
가슴 뭉클해지고 있어.
어이구.
재중군의 어머니시죠?
어이구, 우리 다 우리 아들들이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 어이구. 엄마라 그래.
네.
알았어?
네.
응, 그래. 야, 네가 내 아들이라 그래, 사람들이.
아, 진짜요? 영웅 형 섭섭할 텐데.
영웅이 들으면 섭섭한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누가 아들이니 맞춰보라 그러면 너 보고 기라 그래.
진짜요?
어, 그래. 우리 형아들이라고 하지 내가. <laughs> 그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유천이 한번 더 안아주자, 엄마가. 어이구, 어이구.
자, 어려운 지령입니다.
키스하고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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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근데 제가 까먹을 수도 있어요.
안 돼요. 절대 안 돼.
네?
그럼 머리 진짜 나쁜 거야. 5개를 보고.
아니 근데요. 그게 그냥 일상적인 이런 사정 이렇게 외우는 건 괜찮거든요. 근데 무대에서 흥분을 하거든요. 저는 항상 무대에서 이렇게 팬분들하고 이렇게 교감을 하는 타입이라 근데 흥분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막 까먹을 것 같아요.
선물 없어.
제가 선물 때문에 이걸 하나요? 제가 설마. 제가 선물 때문에 이걸 하나요?
선물 뭐 주나요? 아니에요.
미키, 미키, 파이팅! 형이 이렇게 이 정도까지 할 줄 몰랐지?
미키 망쳐라!
아, 진짜 걱정돼.
자, 드디어.
자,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근데 순서는 상관없죠.
네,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자, 윙크.
와우.
자, 키스 날렸습니다. 자, 잼잼. V. 자, 이제 마지막 지령 남았습니다. 자, 점프해서 무릎치기. 야.
나 진짜. 에? 나 진짜 처음에 이걸 했어요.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그냥 안 보였을 것 같아서 다 했어? 와, 진짜 막 춤추면서 뭐 안 했지? 뭐 안 했지? 와, 아 진짜 마지막에 이거를 딱 하고 나가려 그랬는데 이렇게 좁게 나가는 일이 또 좀 더 좁잖아요. 그래서 잘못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오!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제가 이렇게 한 게 뭐 선물을 바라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 시청자분들과 KM을 위해 그리고 동방신기를 위해 열심히 했어요. 당연히 좋아하죠. 우리 처음부터 계속 쭉 함께 해왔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송이에요. 감사합니다. KM 사랑합니다.
믹키유천 군 지금 많이 아픈데요. 빨리 낫기를 바랄게요. 자, 믹키유천 군을 끝으로 모든 멤버의 미션이 성공을 했습니다.